자, 이제 구독자님한테 찾아갑니다. 비씨티오 어, 넣고 이제 인천으로 출발합니다. 인천에 가서 그 얘기 좀 많이 드리고 오겠습니다. 네, 지금 구독자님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망원경을 좀 많이 가지고 계셔가지고 스타센스, 비씨티오, 그 다음에 지금 싣고 가는 이티엑스까지 지금 세 개를 가지고 계세요. 아이고. 네, 그래서 그걸 뭐 사용법도 좀 알려드리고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오늘 좀 일찍 출발했습니다. 지금 두 시? 네, 한 시간 좀 안 걸리는 것 같아서 아까 며칠 전에 그 세 시 약속을 하고 가고 있는데 좀 늦었네요. 그 다음에 제 아이피스하고 몇 가지 장비를 챙겨서 어, 좀 어두워지면 잠깐 보여드리거나 예로 이렇게 설명드리고 이렇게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도착했습니다. 해서 이제 댁으로 올라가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에 이제 실려있는 망원경 내리고요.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스타센스가 있습니다. 네, 스타센스 가지고 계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티엑스 양도해 드렸고, 그리고 또 있습니다. 비씨티오. 지금 비씨티오에 이티엑스 구십에 여기 스타센스까지 세 개 망원경을 뭐 가지고 계시는데, 제가 이거 좀 중복되는 거 아닌가 해서 말씀드렸더니 그냥 다 좋다고 하십니다. <laughs> 네.
다 용도가 틀리니까.
예, 다 용도가.
용도가 다 틀리니까.
예. 그래서 이거 우선 다 쓰시다가 뭐 또 더 좋은 걸로 또 갈아타시거나 이렇게 하시겠죠. 자, 지금 말씀드리는 것처럼 스타센스 익스플로러 디엑스, 얘는 사 인치 굴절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거 가지고 같이 얘기 나눴었습니다.
뭐 쓰는 방법들 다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이티엑스 구십 쓰는 법, 사실 옆에 있는 비씨티오하고 똑같죠? 똑같아가지고 같이 한꺼번에 뭐 쓰는 법 알려드렸고, 뭐 얘는 좀 다른 거는 그 촬영하는 부분들 뭐 이런 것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또 다른 거 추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얘기 한번 더 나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 좀 무겁죠? 네.
엄청 튼튼하네.
네. 그냥 다리가 튼튼해서 얘가 좋아요.
네. 어.
망원경 부자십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지금 여기 제가 가지고 있는 행성용 카메라 가지고 같이 선 연결해서 지금 쓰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영하 십 도라도 따뜻하게 관측할 수 있는 팁도 알려드려야죠. 그래서 카메라 가져와서 보려고 했는데 바로 앞에 아파트라 뭐 볼 수는 없었습니다. 자, 이 새 망원경을 가지고 지금 어두워진 지금까지 이렇게 같이 얘기 나누고 오늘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뭐 내용은 뭐 두서없이 얘기를 했는데요. 그래도 잘 말씀은 드렸습니다. 망원경 쓰는 법 전부 다 스타센스 그리고 비씨티오, 이티엑스 세 개 쓰는 방법 전부 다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제 그 행성용 카메라를 가져갔었어요. 아우, 추운데 뭐 굉장히 좀 힘들다 하시길래 일부러 연장선은 다 챙겨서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따뜻하게 안에서 관측할 수 있다. 핸드폰으로 조절하면서 그 카메라 달아놓으면 그걸로 이제 모니터로 보면 되니까요. 그래서 프로그램도 깔아놨습니다. 지금 망원경, 아니 그 카메라는 바로 주문하셔가지고 또 카톡이 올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다음에 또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또 만날 수 있는 기회 마련하겠습니다. 네, 이상 우주를 줄게였습니다.